공포가 찾아옵니다. 공포 영화에 새롭게 도전한 유진, 그리고 여고괴담 이후 다시 한번 공포 유진 씨, 박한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두 분이 영화 때문에 만나셨습니다.
네.
어떤 영화인지 또 어떤 내용인지. 2달 반.
세 달.
네.
예.
이번 영화를 위해 촬영 전부터 요가에 매진했다는 배우들.
아, 어려울 텐데요.
이랬던 그녀들이 피나는 노력에 노력을 거듭한 끝에 이렇게 변했습니다.
와.
차수연 씨가 가장 좋아하는데요.
잡혀요.
예쁘게.
네, 예쁘게.
자, 요가로 다져진 몸매 박한별 씨. 자, 카메라로 저희가 박한별 씨 몸매를 봤는데요. 완벽합니다. 확실히 더 아름다우셨네.
또 저희 영화 안에서 박한별 씨의 그 S라인 몸매 진수를 보여드립니다.
응. 그래요?
예.
효자 예쁜데 한번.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상품, 인기 탤런트, 인기 배우 박한별 씨가 입고 있는 원피스입니다.
네, 여러분 무이자 3개월 14만 9,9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와우.
<laughs> 네가 고생이 많다.
정말 안 예쁠 수가 없는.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네, 두 분 다음에 또 만나요.